자, 5분 대신 10분으로 다시 시간을 채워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오케이, 오케이. 이제 더 <clears throat> 여유가 많아졌으니까 생각보다 이게 많이 안 캐져서 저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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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캐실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안 캐져서 더 시간 10분 추가합니다. 모니 혹시 검 있으세요? 검?
검?
네, 나온 것 중에 검 있으세요?
없어.
검? 전 있거든요. <laughs> 저 아니요.
나무검.
뭐 세 글자?
세 글자?
다이아?
음,
원희님, 오래전부터 저한테 찌발릴 운명이란 거 알고 계셨죠?
아니?
우리의 첫 만남부터 넌 나한테 찌발릴 거란 운명이 정해져 있었어.
마크 처음 할 때부터 이긴 것 같았는데.
<laughs>
그렇지 않아?
어떤 거? 예를 들어서.
총, 총.
총? 그거는 운빨이지, 운빨. <laughs> 총이 내가 장전이 안 돼가지고. 아, 배고픔단다, 계속. 오, 망했다! 아씨, 망했다.
왜?
아, 잠깐만.
에어폰 말하는.
뽑아볼까? 아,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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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내 클로버 보니까 30개 있네.
저요?
나 방금 했는데.
오케이. 일단 먹고.
진짜 많이 나온다.
아, 먹을 건 안 나오나, 먹을 거? 야, 무기도 안 나온다. 망했다. 야, 무기도 안 나와! 씨.
난 그 수박 나와가지고 해가지고 지금 썩어 많은데.
4 공격 피해. 오케이. 나 망했다.
아까 그 잡표로 와.
아, 너무 멀어. 황금 당근? 오케이, 지금 깝시다. 야, 왜 이렇게 쓰레기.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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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왔다. 아. 와, 본인이 기대하세요.
뭐 하나로 난 지금 엄청난 게 나와서.
기대하세요. 죽을 준비하시고. 자, 일단 급한 거는, 아, 방해 아이템 써야 되는데. 일단 급한 거는 생선으로 채우고, 이 칼, 이거는 불 붙이고. 아, 너무, 이건 필요 없어.
지옥 가도 돼?
가도 돼.
진짜?
<laughs> 흑요석이 10개나 나오셨나?
지금 9개.
9개? 레알?
어.
헐. 근데 지옥 가도 뭐 별거 없을 텐데?
지금 그 곡괭이 있긴 한데.
아, 곡괭이로, 아.
근데 그게 나무 곡괭이야.
잠깐만.
그리고 나 인챈트 테이블 있고.
곡괭이? 곡괭이. 근데 레벨이 없죠, 레벨이?
가서 하잖아.
아, 석영 그거 캐가지고 경험치 얻겠다.
그거 엄청 많이 줘.
아, 맞아, 맞아. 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안 나와.
아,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아, 잠깐, 흑요석 10개? 아, 미치겠네.
한 개만 있으면 내 이길 것 같거든?
아, 미치겠네. 책장이 없잖아, 책장이. 아, 그냥도 할 수 있지.
그냥 할 수 있지.
아, 미치겠네. 돌 몇 개지? 아, 18개밖에 없어. 아, 이거, 클로버를. 아, 맞다. 이럴 시간이 없는데, 나 뭐 하는 거지?
오케이. <laughs>
아, 미친. 아, 이럴 시간이 없는데. 아, 나 바본가 봐.
일부러 말 걸어서.
아, 나 바본가 봐. 아, 내가 왜 이걸 캐고 있지? 필요 없는 거 다 버리자. 이거, 이거 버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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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부러 말 걸기 성공.
당근 낚싯대 필요 없고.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진짜
이거는 물로 바꾸자, 물로. 오케이, 오케이. 빨리 잔디 캐야 되는데. 아, 미치겠다. 아, 내가 왜 이 짓을 하고 있었지? 아, 나 바본가 봐. 아, 진짜. 이거 캐도 나오나? 안 나오네. 아이, 겨울 조역이라 잔디가 별로 없는데. 문희님, 뭐, 클로버 기부당 같은 거 가입할 생각 없어요?
없는데?
그래요.
기부 받는 거는 가입했는데.
아, 받는 거? 제가 불우이웃이라서 클로버 받아요. 클로버 받아요. 야, 망했어. 잔디가 별로 없어. 아,
아, 진짜 초원이어서 아직도 있어.
예. 대박나세요.
네, 좀 이따 TP 해보세요.
아이고, 클로버가
바보, 바보, 바보.
바보?
아니.
아, 망했어. 머니 엄청 발전했을 것 같아. 망했어. 아니면 저번처럼 허세인가?
<laughs> 이번이 진짜야.
알고 보니까 막 가죽 신발 입고 있는 거 아니야? 제가 다이아템이 한 가지라도 나와서. 4분 남았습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난 지금 해도 상관없는데.
더 구할 건데요.
나만 좋지.
아, 그러네. 아, 머니도 좋네. 아, 머니도 좋은데. 어떡하지? 머니님. 네, 끝났습니다.
응?
가만히 있으시고요.
끝났다고요?
네, 가만히 있으세요.
무슨 소리야?
끝났어요.
아니야, 안 끝났어. 나 아직 안 깠어.
끝났어요. 가만히 있으세요.
깠어.
가만히 있어야 돼요. 움직이면 안 돼요.
그럼 나 이거 아이템 좀.
더 이상 캐면 안 돼요.
아이템 좀.
낚시, 자.
아, 그러면서 하고 있구나.
<laughs> 아니, 아니요. 뭔 소리죠?
아니, 10분 해.
저는 어! 나도 초원 발견! 초원 발견! 나, 안녕하세요.
나랑 같은 위치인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렇게 잔디분께서 이렇게 짜르륵 이렇게 나와 계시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좀 한 번만 때려보겠습니다. 클로버가 나온지 안 나온지. 아이고, 클로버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많이도 나오시네. 아이, 클로버님 사랑해요. 머님한테 질 뻔했는데 내가 이길게 됐네요. 자, 머니야 죽을 준비하시고. 나도 이제 사기캐 간다.
난 이미 많이 캐놨는데.
그래.
넌 이제 발견했고 나는 한 10분 전에 발견했고.
그래도 넌 나한테 찌발릴 준비? 그래도 늦게 발견해도 컨트롤 차이로 내가 이김. 머니님 총 합해서 클로버 몇 개 구한 것 같아요?
지금 있는 것만 100개인데?
아, 그러시겠지.
인벤토리 확인해봐.
진짠가? 망했다. 자, 2분 안에 까야 됩니다. 자, 2분 남았어.
그건 아니지. 까는 건 아니지. 까는 건 따로 시간 줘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경기장에서 까는 걸로?
아니, 아니야.
아니야, 훔쳐먹지는 말기, 양심적으로.
오케이. 아, 뭐 뜨는지
근데, 뭐 뜨는지 봐도 되는 거죠, 어차피. 할 거니까.
안 돼.
아, 그래? 자, 1분 50초 남았습니다. 그럼 따로따로 캐는 걸로.
오케이.
캐 시간은, 아, 그거, 클로버 깔 시간은 1분 드릴게요.
1분? 아니, 다 되면 말하게.
빨리, 빨리. 아니지.
왜?
시간 제한 있어야지.
어.
시간 제한 있어야지.
오케이.
자, 1분, 1분. 왜냐면 제가 많이 못 구했기 때문에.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야, 렉인가? 렉이구나.
자, 아이고. 클로버가 나를 안 좋아하나? 왜 이렇게 많이 안 나오지? 씨앗만 왜 이렇게 수르륵하게 나오지? 머니님 장비 다 갖췄어요? 장비? 갑바 같은 거?
응? 헉! 잠깐만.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질 필요 없다.
소다, 소. 소다, 소. 오케이, 오케이. 배고픔 채울 수 있다.
칼은 아까우니까. <laughs> 이걸로. 오케이. 구라. 구라까지 마십시오, 머니님.
좀 이따 보자.
아, 머니님!
지금 무섭지? 막.
봐주세요, 봐주세요. 머니님 클래스 있잖아요. 엄청 착하다는 소문이 자자한데.
소문만 그러지.
아, 소문만.
<laughs>
아, 현실에서도 그런다던데. 머니님 너무 착하다고 벌써 뉴스에 떴거든요.
누가 그래?
사람 봐주기로 너무 마음이 넓은 사람이라고.
그러지.
네, 그래서 봐줄 거죠?
아니?
아, 끝났습니다.
끝났다고?
네, 끝났습니다.
아직 그거 안 끝났잖아, 그건.
네, 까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까는 시간 1분. 자, 지금 세고 있고요. 아, 망했어, 망했어. 다 고기. 고기 먼저 조금 채우자. 아, 그냥 1분 하지 말고 다 깔 때까지 기다리죠.
아, 왜?
아니, 다 깔 때까지 기다리죠.
왜 이제 말해?
아, 뭐 규칙을 사람은 개척하는 거라고? 아, 이거 닭고기 먹으면 허기 나는구나. 아, 참. 아, 깜짝이야.
내 더 좋지? 왜?
아, 뭐야. 아, 뭐야. 나이스!
이거 날치만 나왔는데 이거 써도 되나?
아니요, 아니요.
썼는데?
마침반은 버리세요.
버렸어.
왜 안 나오지? 안녕하세요. Wow. Wow, wow, wow. 쓰레기 of 쓰레기. 캐면 안 됩니다. 더 이상. 캐면 안 돼요.
오케이.
아이템 까는 시간만 있는 겁니다.
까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우. 와우. 이거는, 무기 좀 나와라, 무기, 무기. 아씨. 잠깐만. 낚싯대로. 아, 망했다! 아, 망했어. 아. 자, 인벤토리 정리하시고요. 아, 망했어.
왜?
아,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아. 자, 방해 아이템은 여기다 놓고. 자, 준비, 어?
방해할 것도 있어? 방해할 것도 있어?
블럭 같은 거 설치해도 됩니다. 잠깐만.
것도 있어?
잠깐만.
자, 뭐 만드나 보네.
네, 나무가 나와서. 잠깐만. 이거. 나무가 없구나. 아, 망했어. <laughs> 망했어. 아, 저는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다 준비되면은,
네.
자, 준비가 다 되면은 스폰으로 와서 경기장으로 입장해주세요.
TP해.
왜?
아니, 너가 가면 TP해. 그러면 되지.
뭔 소리지? 나 경기장 왔는데?
맞다고? 그럼 내가 갈게.
자, 스폰 쳐서 오세요. 아, 잠깐만, 이걸 벗고 있을까? 벗고 있자.
나 왔어. 잠깐만, 템 좀.
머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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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난한 호빵을 받아주시옵소서.
거절.
머니님,
이게 뭔지 알아?
뭔데요?
나중에 네 모습이야.
이거 빵인 것 같은데, 호빵이 저렇게 눌리면은 저렇게 되나요?
빵.
스테이크!
난 고고서. 에?
머니님, 이 가난한 호빵이를 받들어 주시옵소서.
언제 할까? 언제 할까? 언제 할까?
머니님, 이 가난한 호빵이를 받들어 주시옵소서.
연기하지 말고.
머니님, 무기 좀 주세요, 무기 좀.
무기 없어?
자, 가자.
뭐야,
<laughs>
진짜야?
진짜.
진짜야?
자, 진짜야.
너 무기 없어?
무기는 돌검 있지.
<laughs>
에? 에?
잠깐만. 잠깐만.
에? 게임 모드.
게임모드 아니야?
그럼. 네, 정리할 시간 드리죠.
네. 잠깐만.
눈덩이, 헤헤. 이게 땅에서 아까 주운 겁니다. 에헤?
해?
아, 진짜, 진짜?
어?
전 가기 전에 황금 당근을 먹을라 했는데 배고픔이 안 달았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제가 황금 당근이, 아이고, 배고픔이 찼네.
잠깐만. 정리, 정리. 아이템 정리.
자, 정리하세요. 무기도 없네 보네.
오케이.
손에 든 게 없네.
오케이.
저 다이아 바지, 아, 신발이구나. 에헤?
오케이.
자, 준비. 아, 효과도 없구나. 자, 준비. 시작!
들어와. <laughs> 이거밖에 없어.
이거 밑에 뚫려있습니다, 머니님.
일로와.
게이득. 아! 용암, 용암, 용암.
어? 나 이겼어?
잘감, 잘감. 아, 잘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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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보. 이겼다! 네. 있어? 바보. 내가 허세가 아니라 했지. 일로와. 떨어져.
잠시만요. 머니님, 잠시만요. 아니야, 이게, 아, <laughs> 머니님, 이게 제가 원래, 머니님, 원래 제가 이길 것만 같았는데, 이게 순식간에 끝나버리네?
떨어져. 자기야.
왜,
왜 이거는 처음 봤어?
순식간에.
에이, 이게 네 미래를 했지.
아, 호빵이 눌려서 빵이 됐어.
빨리 빵 갖다 주러 가.
네?
빨리 빵 갖다 주러 가.
네, 네. 전 빵 셔틀이니까요. 저는 빵 셔틀이니까요. 그쵸? 자, 머니님, 머니님, 어디 가셨지? 머니님, 머니님.
아래, 아래. 와.
자, 갑니다. 빵 셔틀, 빵 셔틀이로 호빵이. 호빵이 갑니다. 빵 셔틀이로. 머니님, 어디 계신가요?
여기.
머니님, 여기 제가 빵 배달 왔습니다.
이제 죽어.
머니, 좋아요. <laughs>
넌 이제 필요 없어.